이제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구약 성경의 인물인 욥의 내면 세계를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욥은 어떤 자아 정체감을 가졌던 사람일까요? 먼저 의식의 영역과 무의식의 영역으로 나눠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하위체에서 에너지의 진동수가 가장 낮은 마음이 육체의 마음이지요. 깨어있는 의식이 이 육체의 마음, 외면의 마음에 국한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지요. 쉽게 말해 자기 감정, 생각, 정체성을 전혀 의식적으로 인식을 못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림으로 한번 되어 있는 의식이 이렇게 육체의 마음, 외면의 마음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구도자는 깨어있는 의식, 즉 의식적인 인식을 이 육체의 마음 너머로 확장해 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 그런 의미에서 욥은 구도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깨어있는 의식이 외면의 마음에 집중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찾아온 세 친구와 논쟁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욥이 자신의 감정과 생각, 정체성을 의식적으로 인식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즉 그에게 있어 감정체와 멘탈체, 정체성체는 무의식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었다는 말입니다. 깨어있는 의식이 외면의 마음에 집중되어 있는 경우 대개는 외면의 마음이 그의 의식을 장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식자아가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거지요. 그렇다면 욥의 외면의 마음, 즉 의식층에서 느꼈던 자아감과 무의식 영역인 정체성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자아감이 다를 수 있겠지요? 둘 중 어느 게 진짜일까요?
당연히 정체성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자아 정체감이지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감각이 있는 본래의 자리는 정체성 마음이니까요. 따라서 욥이 외면의 마음으로 인식하고 있는 자아감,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나를 이런 존재로 여기고 있어 하는 의식적인 인식은 진짜가 아닌 거지요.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여기고 계십니까? 나는 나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걸. 그걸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내 안에는 죄인이란 자아감이 이제는 전혀 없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과연 그럴까요? 그런 의식적인 인식이 진짜 자아감일까요? 여러분의 무의식은 다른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욥이 바로 이런 경우였다는 것입니다. 욥의 외면의 마음은 자신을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삶에 불어닥친 시련 앞에서 정직하고 깨끗한 의로운 자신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욥이 그토록 하나님을 향해, 세상을 향해 분노했던 이유입니다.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나? 나 같은 의인이. 그는 친구들과의 논쟁에서 이런 항변을 합니다. 욥기 십칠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한번 한 구절 한 구절 찬찬히 생각을 해보십시다. 육 절과 칠 절. 하나님이 나를 사람들의 비웃음거리로 만드시니 사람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슬픔으로 침침해지고 내 몸은 이제 그림자처럼 가볍구나. 팔 절에 정직한 사람은 이것을 보고 놀라며 죄 없는 사람은 경건하지 못한 자, 욥의 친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미워하겠지.
이 말은 욥이 자신의 고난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자신이 추리해서 묘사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즉, 정직한 사람들은 욥 자신과 같이 정직하고 흠없는 자가 이런 고통을 겪는 것을 지켜보면서 충격을 금치 못할 것이고, 죄 없는 사람들은 친구를 배신하는 불경건한 자들, 즉 자신을 비난하는 세 친구를 지켜보면서 분노할 것이라고 욥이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지요. 나는 억울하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구 절에 그럼에도 의인은 자신의 길을 계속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강해지리라. 여기서 의인과 손이 깨끗한 자는 욥 자신에 대한 묘사지요. 이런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의인인 나는 내 길을 계속 갈 것이고 손이 깨끗한 나는 점점 강해질 것이다 하고 자기 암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외면의 마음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고 있음이 확인이 되지요. 욥의 의식층에 자리하고 있는 자아정체감은 의인이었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가장 아래 의식, 외면의 마음 의식층에는 아, 나는 의인이야. 이것이 나, 내 자아 정체감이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욥의 진짜 자아감, 무의식 영역인 정체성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욥의 진정한 자아 정체감은 어떠했을까요? 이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욥도 모르는 것을 이천 년이 지난 우리가 그의 무의식 깊은 곳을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나? 지난주 우리는 인간의 혼을 구성하고 있는 마음의 내층을 살펴보면서 정체감이 생각과 신념을 낳고 생각과 신념에서 감정이 생겨나고 감정이 행동으로 표출되는 일련의 과정을 살펴보았지요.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됐지요. 정체감, 생각, 감정, 행동 중 우리가 가장 인식하기 어려운 것은 무의식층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정체감입니다. 그러면 가장 쉽게 인식할 수 있는 것은 행동이지요. 행동은 눈에 바로 보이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행동에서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방법을 통해서 그 행동의 발원지라고 할 수 있는 정체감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그림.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되겠죠. 행동을 통해 그 행동을 유발한 감정을 읽어내고 그러한 감정을 일으킨 생각과 신념을 추리해 볼 수 있겠죠. 나아가서 그러한 생각과 신념을 낳은 자아 정체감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욥의 자아감을 유추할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구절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욥기 일 장 사 절과 오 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제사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도덕적 완벽주의자였던 욥은 자녀들이 생일을 맞아 잔치를 벌이면 그 잔치가 끝날 때마다 자녀들을 불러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 자녀 수대로 번제를 함께 드렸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자식들이 혹시라도 부지불식간에 마음으로 죄를 짓거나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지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마지막 구절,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은 매사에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들이 무슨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모여서 생일 축하를 하고 파티를 한 것뿐인데 그러한 자녀들의 행위에서 혹시 죄를 짓지 않았을까? 불안이지요. 불안을 느끼며 자녀를 대신해서 죄의식까지 느끼면서 그 불안과 죄의식을 이기지 못해 자녀 수대로 열 번씩이나 속죄의 제사를 드린다는 것. 정상적인 상태로 보이십니까? 번제는 제물이 될 짐승을 죽여서 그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불에 완전히 태워드리는 제사인데 하루에 열 번의 제사를 드렸다면 온종일 제사만 드려도 한밤중에야 겨우 끝날까 말까 하는 강행군이었을 겁니다. 짐승을 열 마리를 잡아서 가죽을 벗겨내고 그것이 불에 완전히 탈 때까지 제사를 드리면 한 명분의 제사가 끝나지요. 그렇게 열 번을 드리는 겁니다. 온 집안에 동물들의 울음소리와 피비린내가 진동했겠지요. 건강한 정신으로는 하기 힘든 일 아닙니까? 일종의 강박장애로 보이지요. 자녀들의 행동에 대해 이런 강박적인 모습을 보였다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어떠했을까요? 욥이 일 년 중 제사를 드리지 않은 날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욥의 이러한 행동에서 극심한 불안, 두려움, 죄의식을 읽을 수 있습니다. 욥으로 하여금 매일같이 송아지, 양, 염소와 같은 동물을 죽여서 태우는 번제를 드리는 행동을 하게 한 것은 그의 감정적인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두려움, 불안, 죄의식의 감정이었습니다. 행동에서 감정까지 유추해내었지요. 그러면 무엇이 이런 부정적 감정을 일으킨 것일까요? 감정은 생각과 신념에서 생겨나는 것이라 했지요.
욥의 감정체에 불안, 두려움, 죄의식을 일으킨 생각과 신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분노하고 심판하는 신이라는 생각입니다. 누구에 대해 분노하고 심판한다는 겁니까? 죄인이지요. 더불어 내가 잠시라도 방심하면 부지불식간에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생각, 언제든 죄인이 될 수 있고 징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겠지요. 이러한 생각들이 반복되면서 신념으로 굳어져 욥의 정신적인 마음, 멘탈체를 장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거기서 두려움, 불안, 죄의식의 감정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과 신념은 자아 정체감에서 비롯되는 것이라 했는데 욥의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정체성 마음에는 어떤 자아감이 있었기에 이런 생각들이 생겨난 것일까요? 욥이 나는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자아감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런 자아감에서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시고 징벌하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나올 수 있을까요? 무한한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여기신다며 당신의 뜻에서 좀 벗어나는 행동을 했다고 우리를 죄인으로 낙인 찍어 심판하고 징계하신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런 생각이 나올 수 있습니까? 나를 낳으신 하나님을 인애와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로 인식하고 내가 그분의 자녀임을 확고히 믿는다면 이런 생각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은 반그리스도 의식을 상징하는 선악과를 따먹을 수 있는 자유 또한 주셨다는 뜻이라 했지요. 선악과를 따먹는다 해도 다시 말해서 당신의 뜻에서 벗어나는 길을 선택하여 그 길로 나아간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선택과 행동을 죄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실수로 보실 뿐입니다. 실수라면 인정하고 그 길에서 돌이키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을 영으로 체험했던 미가 선지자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미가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쉬운 성경 버전으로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는 영원토록 노하지 않으시며 자비를 베풀기를 좋아하십니다. 주여, 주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밟아 깊은 바닷속으로 던져주십니다. 자비는 하나님의 본질적 품성입니다. 하나님에게 용서 못할 죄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 거짓 교사들이 만들어낸 거짓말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며 우리가 스스로 실수를 인정한다면 그 즉시 우리의 모든 실수를 밟아서 깊은 바닷속으로 던지시는 분이십니다. 기억에서 완전히 지워버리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잊으시는데 우리가 못 잊는 것뿐이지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데 우리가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 여긴다면, 이것이 내 자아감이라면 거기서 하나님은 심판하는 신이며 나는 죄인이고 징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어불성설이지요. 하나님은 분노하고 심판하는 분이라는 생각, 우리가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어 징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과 믿음은 나는 죄인이라는 자아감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욥의 정체성 마음에 자리하고 있던 그의 진짜 자아 정체감은 나는 죄인이다 라는 자아감이었습니다. 욥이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자아감과는 정반대지요. 이것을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서 지금도 여전히 내 안에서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양성해내고 있는 그 근원의 자리, 내 왜곡된 자아정체감을 찾아서 찾아서 나아가셔야 합니다.
욥의 내 하위체에 담긴 내용이 이러하다면 그의 삶에 불어닥친 고난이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지요. 내 하위체란 필름에 심히 왜곡된 이미지들이 담겨 있으니 그것이 고통스러운 현실로 드러나는 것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우주의 이치에 부합하는 것이니까요. 물론 욥의 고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측면 외에도 카르마를 비롯한 다른 요인들이 고려되어야 하겠지요. 욥기가 설명하는 고난의 이유는 욥기 기자의 문학적 상상력일 뿐입니다. 그것을 팩트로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대한 이런 문자적 해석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한다고 재차 강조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나의 삶, 우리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내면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나의 내겹의 마음, 내 하위체에는 어떤 이미지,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나. 그것을 알게 되면 삶이 이해되고 나아가 그 이미지와 내용들을 바꿈으로써 삶을 능동적으로 변화시켜 갈 수 있게 됩니다. 삶의 피해자에서 삶의 창조자로, 운명의 희생자에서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벽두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갑진년 푸른 용의 해지요. 올 한 해 청룡처럼 힘차게 비상하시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기원합니다.